왕쭈 올라간다, 왕쭈.
잡았어요? 왜요?
어?
왜요?
왕쭈, 왕쭈.
여자 두 개 있는 거 아니고?
안왕쭈네, 안왕쭈. 자, 잡았어요.
네, 안 해. 커요, 커요. 커요, 커요.
오. <laughs> 야, 이씨.
왕쭈, 왕쭈. 왕쭈.
야, 크기 차이다, 네, 크기 차이다. <laughs>
기부 형님, 레이저 수박이 답입니다. <laughs> 뜰채, 뜰채.
빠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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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마.
대가리가 펄쩍.
오, 예. 간만에 한 마리 잡았어요.
또 히트, 또 히트. 저렇게 잘해.
뜰채 대라, 뜰채. 아, 오, 아싸, 덤이다, 덤.
어?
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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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.
세비, 세비. 입갑, 입갑.
아래 덤이 있어요. 1타 2피.
나! <laughs>
1타 2피 새우도 잡아갖고, 새우, 새우. 에이씨. 봐봐, 봐봐, 봐봐.
대야 새끼.
1타 2피. 쭈꾸미가 새우도 잡고 왔어요.
야! <laughs>
새우에 새우, 새우. 자연산 새우.
자연산 대야. 아직 살아있어요. 한입 할래요?
넘어가.
<laughs> 이거 대야 새끼예요. 얘가 크면 대야가 돼요. 자연산 대야. 얘는 아직 살아있어서 또 왔다, 또 왔다. 에이, 오늘 라면 끓여야겠네.
이야.
오늘 라면 끓여야겠어.
오, 엄청 커, 엄청 커. 엄청 커. 우와. 엄청 큽니다요. 쭈꾸미.
오늘 라면 끓여야겠어.